댓글이 쪼 잠그는 거에 대해서 많이 달려서 이거 영상을 지금 찍게 되는데, 이 보면 이 볼트 잠그는 것 때문에 지금 그런 거 아니야? 지금 뭐 몽키로 꽉 잠근다는데 솔직히 가공하다 보면은 그 쪼가 사이즈가 안 나와가지고 볼트를 하나만 끼고 작업하는 경우도 있거든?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빨하고 이빨끼리는 잘 붙어 있는데 이제 끝이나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벌어져. 테이퍼진다고 해야 되나? 이렇게 벌어진단 말이야. 그래서 이제 소형물이나 아니면 비철류 같은 거 가벼운 것들 아니면 살빼기가 된 제품 같은 경우는 볼트 하나를 해가지고 이제 볼트 하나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하지. 이거는 여기 볼트 여기 하나만 쓴 거야. 여기 밑에까지 다 달렸고. 이제 그런 상황의 제품이 있어가지고 이제 급하게 용접해가지고 쭉 용접해하고 쓸 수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형상이 이게 보통 잠그는 거는 6인치하고 8인치 같은 경우는, 특히나 6인치 같은 경우는 그 전동 드라이버 있지? 나는 좀 힘이 없는데 힘이 좀 좋은 타입 있어. 갖고 전동 드라이버로 이렇게 갖고 드득 드득 하는 사람이 있고, 또는 그 전기 드라이버 있지? 전기 드라이버 콘센트 꽂아갖고 하는 거, 그걸로 드르륵 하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여기 에어 임팩 있지? 임팩 가지고 드륵드륵 하는 사람 있고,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이렇게 그냥 손으로 이렇게 대충 잠근 다음에 손바닥으로 톡톡 치고 했거든. 바닥으로 툭툭 이렇게 손바닥으로. 8인치 했을 때 8인치하고 6인치는 그냥 손으로만 쳐도 충분해. 단품이 거의 소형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세게 잠그고 하면은 날새지. 이게 툭툭 쳐가지고. 어떤 형님은 보니까 주먹으로 치던데? 손바닥도 아픈데 주먹은 얼마나 아플까? 근데 이 손 아파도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반돌이 쪼 잠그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.
그리고 이제 내가 얘기하듯이 렌치를 놓고 이제 이런 거 이제 파이프 같은 거 해가지고 이게 잠그는 게 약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체중을 실어가지고 반동으로 잠그는 거라 생각보다 세게 잠기거든. 내가 반동을 그만큼 몸으로 움직여갖고 반동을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이게 저게 엄청 세게 잠겨. 솔직히 소프트조 같은 거 긴 거 하면은 렌치 껴야 되잖아, 이런 식으로. 어? 이걸 어떻게 잠그냐 사실. 이제 두 개를 만들어 놨지. 이게 소프트조 긴 거용이야, 긴 거용. 이렇게 해갖고 만들어 갖고 하는데 몽키나 뭐 파이프 렌치 꽂아갖고 뭐 이런 데다가 이제 고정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게 딱 잠그는 거는 나는 그닥 그렇게 잠그는 사람이 업체에서 있긴 있는데 뭐 그 사람 스타일이니까 존중을 해주는데 이게 너트가 풀린다고 하는데 사실 유압을 받으면은 야가 이렇게 힘을 받기 때문에 이렇게 힘을 받잖아. 소재를 눌러주니까. 그러면 풀릴 일이 나는 없다고 보거든. 이 쪼 자체가 그 볼트에다가 힘을 전달해 주기 때문에. 그리고 사실 볼트가 힘 받는 게 아니라 그 옛날에 알았는데 용어를 까먹어서 그렇지. 이게 뭐 작업자 스타일이나 이런 거는 무시를 하면 안 되긴 하는데 원래는 손바닥으로 툭툭 쳐가지고 열인치도 하면 되긴 하는데 이제 무거운 거나 긴 거 같은 경우 중량물 위험한 것도 많으니까 그냥 나 같은 경우는 파이프로 통일한 거지. 원래 손바닥 치는 거였는데 스타일이. 이것도 방법이 많지. 이제 제일 편한 거는 그냥 소형물 하면은 전동 드라이버 갖다가 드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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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게 제일 빠르지. 보는데 뭐 그렇게 일하는데 뭐 지장 없으면은 그렇게 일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? 괜히 막 힘들게 낑낑대면서 쪼 클램프 해가지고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? 나는 실제로요 볼트를 두 개를 다 풀고 제품이 유압을 박는 상태에서 <laughs> 이게 이 제품이 압이 걸어진 상태에서 이 볼트를 푼 적이 있거든, 전부 다.
아, 전부는 아니고 하나 풀었던가? 기억이 안 나. 한 개인가 두 개인가 풀었을 거야. 근데 안 날라가. 이게 그걸로 내가 경험을 해본 결과 야가 힘 받는 거야, 야가. 나는 그냥 자리 잡아주는 거고, 이제 그 상태에서 충격받거나 하면 날라가 버리겠지. 옛날에 전장은 긴데 제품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안 걸리니까 이제 풀어갖고 어거지로 넣어가지고 또 잠그고 또 풀고 제품 빼고 또 어거지로 넣고 또 잠그고 그렇게 작업할 때 옛날에 화창거 200A는 L이 짧잖아. 400밖에 안 되니까 그렇다는 거지. 그냥 댓글이 많이 달려가지고 토론을 하길래 한번 생각을 한번 얘기를 해보는 거야. 무엇이 정답인지는 뭐 작업자 그거는 그거니까 무엇이 정답인지는 알 수 없지. 근데 대중적으로는 파이프 넣어가지고 돌리는 게 많아서 나도 그쪽으로 가는 거라. 그래. MC는 정말 싫다. 아이고.